배그가 장난이야? 없다.
입니다.
아니다, 없다. 저기 한 마리 잡자.
있, 있지 않아요?
위에 하나.
두 마리인데? 세 마리인데?
얘 잡아야겠다. 얘 잡자.
그리고 도핑에 한 마리 가요.
하나, 둘, 셋. 셋, 셋, 셋. 여기 옆에 지 하나씩.
그죠? 내 앞에 하나.
종이 없다.
그죠? 하나 더. 라스트. 그죠?
어,
라스트 하나 어디야?
라스트 하나 제 핑에 있을걸요?
어휴, 왜 이렇게 사라진, 분명히
나이스.
원래.
있었는데.